우와, 바람 많이 분다.
<laughs>
<laughs> 누구야?
어?
어? <laughs>
어? 어? 엄마.
맘마 먹자. 열 시가 안 돼서 큐알이 안 돼.
메뉴판 특이하게 생겼어.
따단. 언니 것 좀 봐봐라.
나왔다.
엄마 이거 예쁘지?
어, 예뻐졌네.
뭐?
고기다, 고기. 고기, 고기.
제가 좋아하는 고기.
고기, 고기.
아니야.
이게 고- 이게 곤드레 고기.
고기 먹어, 돼. 우와! 앙, 앙 먹어.
오.
옳지. 맛있어? 맛있어?
엄마 난 있잖아. 이거도 잘 먹어. 봐봐.
아, 비계도 잘 먹어?
그러니까 비계를 좋아.
짜잔! 짜잔! 아야 했다? 아야 했다?
응.
얘가 꽁 했어? 얘가 제일 꽁 했어? 에이, 누가 손으로 먹어? 포크로 콕.
국수 넣어주세요.
국수 더 주세요. 너 포크로 콕 찍어 먹어야지, 제이야. 제이 없다.
이거 이거 이거.
제이 없다. 제이 없다. 없어, 제이 없어. 없어.
예쁘다. 제일 예쁘다, 제가. 안 먹어?
노란색이다, 재은아.
환영합니다. 몇 분이세요?
네 명이요.
네 분 매트 위로 모두 올라와 주시고 잠시만요. 아이 얼굴 부딪힐 수 있어요. 조심하시고 발 빠질 수 있는 틈이 있으니까 조심해 주세요.
네. 재은아, 잘 건너가야 돼.
탑승하시겠습니다. 양쪽.
어, 물, 물, 물 있다, 그치?
물! 물! 어, 물 이거요. 바다 있다.
제이야, 바다야, 바다.
어. 맞아.
바다.
물.
우와, 예쁘다, 그치?
오, 사람들이 콩알처럼 보여. 엄마, 이거, 이거.
어, 너무 예쁘다, 그치?
어.
<laughs>
어.
음, 뽀요가 있어, 거기에? 그럴 리가 없는데?
어디? 어디, 어디?
그럴 리가 없는데, 제이야? 뽀요가 어딨어?
그, 떠나는 바다에 있대.
<laughs>
엄마 바다에 있대.
바다에 뽀요 있어?
어.
진짜?
아기.
에디도 있어? 진짜?
뽀삐.
포비도 있어?
어.
상어도 있어?
어. 오예, 오예.
<laughs> 고래도 있어? 좋아? 꾸기면 안 돼, 제이야.
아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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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.
이.
응, 찌.
와. 아.
나온다. 어.
뚜.
또, 가자.
귀엽네. 와.
이리 와, 이리 와. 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 <laughs>
언니.
언니과에 넣었어? 제이과에도 넣었어?
너도 언니 거에 넣었잖아. 이거. 우와!
우와!
끼!
땡까. 오! <laughs> 머리 잡는 거 봤어? 아우, 바람이 너무 세다.
기다리셔야 되는데. 예. 예, 이쪽에 앉으셔야 돼. 거기는 우리 자리 아니야.
나 아니야. 뭐야?
오늘 어, 물 맞아, 물.
물.
배가 안 한대. 재현아, 가자. 하고 넘어가려고 했거든, 원래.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
그러네.
엉덩이를 실루 실루 엉덩이를 실루 실루. <laughs>
거요.
사탕 먹을 사람? 네 해야지. 주세요. 주세요. 너무 멋지잖아.
우와.
음. 이거는 못 먹는 맛이야. 쟤는 한 번만 줘, 애기.
딸기로 줄까?
이걸로 주면 돼. 엄마 커피 마시러 가서 이걸로 줄 거야? 이게 뭐야?
못 먹었어.
초코야? 애 해봐. 아!
어, 이거.
어? 요리하는 거야?
이거 울어요.
<laughs> 물이 차갑지, 쟤나?
차가워.
응, 차가워, 물 차가워.
어, 이거.
많아졌어?
언니가.
언니가 줬어?
어이. 엄마. 어, 이거.
이거 너무 많아? 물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우와.
무.
물 떠줘?
뿔.
제이도? 여기 있습니다.
잘해.
<laughs> 이거 왜 줘? 여기 있잖아. 우와. 빵빵 부릉부릉. 제이 자동차 출발합니다.
비켜주세요.
빵빵. 우와. <laughs> 도착. 어디까지 가요?
이거요.
이거예요? 이거 부어주세요. 도착했으니까. 끼, 끼, 우와! <laughs>
음.
어, 됐다. 다시 담아. 어이구. 다시 담아. 침. <laughs> 아, 아, 빠빠 안녕히 계세요.
빠빵 만나세요. 나해.
깨끗해졌어? 깨끗하다.
이거. 이거.
<laughs>
오늘은
진짜 맛있게 먹네.
아주 이거 네.
끝. 우와. <laughs> 우와.